안녕하세요. 반가워.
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제 천백구십칠 회차 당첨 결과를 살펴보겠습니다. 자동, 자동이 이렇게 뭉쳐, 일 번이 이렇게 뭉쳐 나오는 거 보면은 이런 게 한 번씩 맞아 들어갑니다. 보니까 일 번, 일 번, 일 번 이팔사삼 오천 원 당첨되었습니다. 두 번째는 반자동. 요거는 어, 날짜 반자동입니다. 그리고 이거는 구월 십팔 일 음력 구월 십팔 일, 양력 십일월 칠 일, 십일월 칠 일 맞죠? 금요일. 그래서 칠 번, 칠 번이 하나 맞아서 어, 이팔 사삼 달려 들어온 번호 오천 원 당첨되었습니다. 어, 자동 칠 번, 이십육 번, 이십팔 번 오천 원 당첨되었습니다. 네 번째 거, 네 번째는 네 번째 자동 오 번, 이십팔 번, 사십삼 번 오천 원 당첨되었습니다. 그런데 제가 어, 두 개짜리 번호 십이 번, 팔 번, 십칠 번 여기서는 하나도 맞지 않았습니다.
다섯 번째 자동, 여기도 보면은 오 번이 이렇게 뭉쳐 이래 나올 때 두 개짜리 번호 오 번이 맞았습니다. 그런데 삼십오 번은 아니었습니다. 십칠 번. 그래서 오 번, 칠 번, 사십삼 번 오천 원 당첨되었습니다. 여섯 번째 자동, 여기도 보면은 두 개짜리 번호 오 번, 어, 이거 십구 번은 아니었고요. 삼십구 번도 아니었습니다. 어, 그래서 오 번 한 개만 맞았습니다. 오 번, 이십팔 번, 제가 마킹한 것 중에 오 번, 오 번 이 중에서 한 개 맞았고요. 오 번, 이십팔 번, 사십삼 번 오천 원 당첨되었습니다. 이번 주는 총 여섯 장 삼만 원 당첨되었습니다. 그리고 어 제가 이거 어 직관번호로 이거 설명한 건데 오 번 반자동, 그때 오 번 이 반자동 번호가 오 번, 십칠 번, 삼십팔 번, 사십삼 번이었는데 음, 그래서 음, 보면 직관 번호로 이렇게 너무 많이 넣으면은 이렇게 이상한 번호가 들어와서 어, 당첨을 방해가 합니다. 그래서 어, 딸려 들어온 번호도 하나도 맞는 게 없고요. 보너스 번호만 이렇게 삼십 번이 딸려 들어와서 이게 너무 많이 제가 보니까 해보니까 음, 반자동은 두 개 넣으면 딱 좋을 것 같아요. 오 번하고 사십삼 번만 딱 넣었으면은 음, 딱 어, 행운이 그래도 딸려올 뻔 했습니다. 음, 조금 아쉽게 되었습니다. 이제 한 반자동은 두 개짜리로 가면 좋을 것 같아요. 음, 추출기 번호 어, 제 천백구십팔 회차 추출기 번호 어, 이번 주에 추출기 번호 추, 추천하도록 하겠습니다. 음, 이거는 연금복권, 어, 이것도 오천 원이 당첨되었습니다. 어, 제가 이거는 가끔씩 한 번씩 사, 사는데 어, 뒷자리 공삼이 맞아서 오천 원이 당첨되었습니다. 제가 이것도 음, 공삼이 맞아서 오천 원이 당첨되었습니다. 요게 어, 칠 번이 들어왔으면은 그래도 좋았을 뻔했습니다. 추출기 번호 음, 미리 돌려놨습니다. 칠 번, 육 번, 삼십사 번, 십사 번, 삼십삼 번, 사십일 번 추천합니다. 감사합니다. 이번 주에도 행운 있기를 기원합니다.